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경매 물건 사진입니다. 울산 남구 신정동에 소재한 다가구 경매 물건인데요. 최초 감정가 대비 두 번 유찰되어 3차 입찰 예정입니다. 최초 감정가 9억 6천에서 4억 7천까지 떨어졌습니다. 평소 울산 원룸에 관심이 있었던 분들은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통 원룸 입찰할 때 가장 걱정되는 게 아마 명도일 겁니다. 특히나 원룸 건물은 임차인이 한 명이 아니라 여러 명 사는 경우가 대부분인데요. 특히나 전세 살고 보증금도 못 돌려받으면 쉽게 나가줄까? 이런 걱정이 많으실 텐데요. 이 부분에 대한 해결 방법과 여러분들이 원룸 입찰할 때 놓치기 쉬운 문제도 같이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물건 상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울산 남구 신정동 145-33번지에 소재한 다가구 원룸 건물입니다. 2016년식 건물입니다. 토지 77평, 건물 면적 111평입니다. 토지는 신정동 145-33번지 대지 59평과 신정동 145-34번지 도로 18평, 총 2필지입니다. 토지 감정은 총 4억 6,989만원입니다. 평당 약 607만원입니다. 제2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최초 감정가는 9억 6,184만원이었으나 현재 두 번 유찰되어 4억 7,130만원부터 시작합니다. 권리분석입니다. 다음 건물 등기부를 보겠습니다. 2016년 소유주가 소유권 보존 신청을 했습니다. 즉 본인이 지었다는 뜻입니다. 그 후 23년 11월 중앙새마을금고에서 근저당권 기반으로 경매를 신청한 사건입니다. 등기부상 낙찰자가 인수해야 하는 사항은 없습니다. 다음은 임차인 현황입니다. 임차인은 총 5명이 신고되어 있습니다. 보증금 합계는 5억 1천만원, 월세는 60만원으로 대부분 전세로 거주 중이십니다. 전입일을 살펴보면 최초 근저당권 일자보다 늦게 신고했기 때문에 대항력이 없습니다. 대항력이 없다는 건 임차인 보증금을 낙찰자가 물어주지 않아도 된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여기 임차 보증금 금액을 보면 1억, 2억까지 있는데요. 이런 경우 추후 명도할 때 명도 저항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나 보증금도 다 못 받는데 나 이대로 못 나간다. 이럴 수 있다는 거죠. 이런 물건들은 이사비를 좀 넉넉히 생각하시고 입찰가를 선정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니 왜 내가 이사비를 줘야 하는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경매는 이사협의가 안되면 강제집행을 해야 됩니다. 강제집행까지 하게 되면 통상 이사비보다 비용이 많이 들기 때문에 이사비로 협의를 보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다음은 물건 사진을 보겠습니다.
법원 사진을 보면 건물 상태는 깔끔한 것 같습니다. 자세한 건물 상태는 현장을 나가서 보시는 게 가장 정확합니다. 다음은 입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신정 5동 행정복지센터 남측에 소재하며 주변은 근린생활시설, 학교, 단독주택, 주상복합단지 등으로 형성된 주거지역입니다. 울산 내 교통, 상권 등 생활인프라 준수한 입지로 임대 수요는 풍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건물 구조입니다. 각 층마다 한 개 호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4층은 공부상 사무소이나 주택으로 이용 중입니다. 1층에서 3층은 방 3개, 욕실 2개 구조이며 4층은 방 2개, 욕실 1개 구조입니다. 즉 원룸 세대라기보다 빌라 세대가 4개 호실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본건 주변 다가구 토지거래 내역입니다. 23년, 24년, 최근 2년 거래만 뽑아봤는데요. 속집 기준 토지는 평당 500에서 800만원 수준으로 거래되었습니다. 감정평가 금액은 적절한 수준인 것 같습니다. 비슷한 평형 월세 매물을 찾아봤는데요. 방 3개 3룸 시세는 관리비 포함 80에서 100만원, 방 2개 2룸은 60에서 70만원이었습니다. 모든 세대를 임대를 준다고 했을 때 월세는 보수적으로 300만원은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원룸 입찰하실 때 주의점이 하나 또 있는데요. 바로 대출입니다. 원룸도 아파트와 똑같이 대출이 잘 나오겠지 라고 생각하시면 큰일 날 수 있습니다. 통상 무주택자 기준 아파트는 낙찰가의 70에서 80까지 대출이 나오는데요. 원룸 건물은 좀 다릅니다. 원룸은 대출 진행 시 방 한 개마다 최우선 변제 금액이 차감되기 때문에 대출 한도가 생각했던 것보다 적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경매는 잔금을 못 치게 되면 입찰 보증금을 날리게 됩니다. 입찰 전 대출 한도를 꼭 확인하시고 자금 계획을 철저히 하시길 바랍니다. 혹시 대출이 많이 필요하신 분들은 신탁대출을 이용하는 방법도 있으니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도 경매로 내 집 마련하고 경매로 부동산 투자하고 싶은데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막막하신 분들 많으시죠? 저도 경매에 처음 관심이 생겼을 때 책, 강의를 통해 혼자 경매 공부를 해봤지만 실제 법원 입찰까지도 못 해봤습니다. 실제 여러분들도 저처럼 경매 공부는 한다고 하지만 실제 낙찰은커녕 법원 입찰까지도 못 해본 분들 많으시죠? 여러분들은 저와 같은 시행착오를 겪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경매에 꼭 필요한 핵심 이론만 빠르게 배우고 경매 입문자분들도 안전하게 경매 낙찰받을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유튜브나 네이버, 인스타에서 경매로 부동산 싸게 샀다는 동영상을 보면 나도 경매해보고 싶다는 생각과 동시에 막연한 두려움이 생길 겁니다.
혹시나 실수해서 내가 어렵게 모은 돈 잃지는 않을까? 낙찰은 받았는데 사람이 안 나간다면? 대출은 얼마나 나오는 거야? 등등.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요즘에는 경매를 배울 수 있는 방법이 많습니다. 그래서 보통 집 주변 경매학원이나 책, 온라인 강의를 통해 우선 경매를 배워봐야겠다 라는 생각을 하시는 게 대부분일 텐데요. 첫 번째, 책이나 온라인 강의를 통해 학습하는 방법입니다. 처음 경매 공부를 할 때 가장 대중적인 방법일 텐데요. 저 역시 처음에는 시중 유명한 책들과 강의를 통해 경매 공부를 했었습니다. 역시 이론이 가장 중요하지 라고 생각했었죠. 하지만 낙찰 경험이 쌓이면서 아, 이론과 실제 낙찰은 다른 부분이 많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돌이켜 생각해보면 이 내용은 굳이 경매 입찰에 필요 없는데 아, 시간 낭비를 했었구나 라는 회의감도 들곤 했습니다. 두 번째는 경매 학원을 다니는 방법인데요. 아, 난 혼자서는 못하겠어. 학원을 다녀보자 라는 분들도 많을 겁니다. 경매 학원을 다니는 건 역시 대중적인 방법인데요. 상대적으로 소액으로 기초반을 수강할 수 있고 주변 나와 같은 초보자분들도 많으니 처음 경매 공부를 한다면 괜찮은 방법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1대 다수 수업에서 실제 낙찰까지 성공하는 사람이 몇 명이나 있을까요? 질문을 많이 하시고 적극적인 분들 몇 분만 성공할 겁니다. 저도 소극적인 성격이라 저와 비슷한 분들은 아실 겁니다. 질문 한번 하기도 엄청 힘들죠. 더군다나 보통 학원은 기초반, 중급반, 고급반 등 상위 클래스로 갈수록 수업료가 100단위가 훌쩍 넘어가는 케이스들이 대부분입니다. 물론 그만큼 수업료를 지불하고 시세보다 싸게 낙찰을 받는다면 문제가 되진 않겠죠. 최근 경매학원에서 수강생들 대상으로 공동투자까지 모집해서 수강생들이 막대한 피해 사례가 생기면서 논란이 좀 됐었죠. 저도 경매 컨설팅을 하고 있지만 경매에 관심 있는 분들의 최종 목표를 보면 내 돈 잃는 실수 없이 경매로 저렴하게 낙찰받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만 갖춰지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 경매 입찰 낙찰에 꼭 필요한 내용만 학습한다. 저 역시 수많은 책과 강의를 들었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굳이 이 내용까지 시중에 경매에 꼭 필요한 내용만 압축한 책이나 강의를 찾아서 학습하는 게 경매를 배우는 시간을 절약하는 방법이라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실제 낙찰 경험이 많은 멘토를 구해 도움을 구한다. 특히 초보분들 같은 경우에는 궁금한 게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경매는 책에 나와 있는 이론과 실제는 다른 부분이 많죠. 예를 들어 입찰가는 어떻게 적어야 되는지, 명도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현장 조사할 때는 뭘 봐야 하는지 등등 주변 경매 낙찰 경험이 많은 멘토가 있다면 빠르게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교육을 만들었습니다. 하루 만에 경매에 필요한 핵심 이론을 배우는 동시에 경매 낙찰 후 코칭까지 해드리는 시스템입니다. 강의 목차를 보시면 경매 절차, 권리 분석, 시세조사 방법, 입찰가 산정, 명도하는 법 등 경매 입찰 낙찰에 꼭 필요한 이론만 담았습니다. 여기에 더해 낙찰 한 건 성공할 때까지 제가 직접 코칭까지 해드립니다. 강의만 듣고 실제 실천하려면 어려운 부분들이 많을 것이고 궁금한 것 역시 있을 겁니다. 경매 관련 질문에 대한 답을 해드리고 성공적인 낙찰을 할 수 있도록 낙찰 한 건 성공할 때까지 피드백을 해드릴 겁니다. 저는 2020년부터 지금까지 약 400회 법원 입찰 경험, 60건 모두 시세보다 저렴하게 낙찰을 도와드렸습니다. 저는 기존 경매 컨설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 스케줄상 강의 수강생을 소수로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진짜 교육 의지가 있으시고 제대로 경매하고 싶은 분만 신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경매를 안전하고 빠르게 낙찰받고 싶다면 아래 고정 댓글 참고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